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내가 다 결정하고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이끄시며 함께 동행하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죠. 믿게 되죠. 우리 인생의 목표가 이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서 하나님이 내 삶을 위해 하시는 일을 복으로 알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더기쁜설교, 오늘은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으로 복음의 사람 다윗 열한 번째 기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막으셨죠. 그의 계획을 받아들이셨지만 때를 늦추셨습니다. 그가 아닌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를 축복하시고 그와 언약을 맺으시죠. 그의 집을 세우고 그의 왕조를 영원히 견고히 하겠다고 하셨죠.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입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셨지만 다윗이 처음에 가졌던 계획은 거절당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시겠다고 하셨죠. 지금은 아니다. 너는 전쟁으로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고 하셨죠. 우리의 계획이 거절당할 때 우리는 보통 열을 내거나 짜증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사람 다윗은 어떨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다윗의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기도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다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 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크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맛본 사람 다윗의 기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왕되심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그럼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 아뢰는 내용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받아들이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주 여호와여, 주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세어보니까 총 사십육 번이 나옵니다. 그만큼 과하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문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고백으로 가득합니다. 특별히 사무엘하 칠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것을 예, 구구절절이 이렇게 강조해서 다시 반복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종의 집을 세우시리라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그것이 제게 복입니다. 라는 맥락으로 이야기하죠.
사무엘하 칠 장 이십칠 절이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길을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라고 하면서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죠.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자신의 것으로 받고 있습니다. 소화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으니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꼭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자기 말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 이해한 거 맞죠? 그러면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확인 작업을 거치는 것입니다. 이 확인 작업이 왜 중요할까요? 지금 다윗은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합니다. 기도한다는 말이죠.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죠? 제가 잘 이해한 거 맞죠? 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확인 작업을 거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자기화하는, 소화하는 과정이죠. 예, 이것을 다른 용어로 하면 반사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소화한 것이 그가 죽으면서 남긴 예, 유언과도 같은 기도에 고스란히 반영됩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오 절인데요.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는 하나님의 왕되심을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루실 약속을 유언으로 고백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이 진정 자신의 왕이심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죠. 자신의 계획을 뒤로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더 크고 좋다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이 왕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기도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심을 받아들이는 자리이죠. 때로는 내게 너무도 좋은 계획, 하고자 하는 의지, 이루려고 하는 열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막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때, 예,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고 받아들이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는 소화하는 자리죠. 이 자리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내 뜻이 관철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지난주 다니엘 기도의 금요일 날 스티브 모리슨이라는 분이 간증을 하셨습니다. 한국인인 그는 가정폭력으로 어머니가 도망가고 아버지는 감옥에 가고 남동생은 개고기집 할머니가 데려갑니다. 자신은 팔 년간 홀트고아원에 지내다가 열네 살에 미국으로 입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전 미국 우주항공연구소, 우리가 나사라고 알고 있는 수석연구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지피에스를 개발하는 팀에서 평생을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이루고 자신도 자녀들을 두 명 입양해서 다섯 명의 자녀를 둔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한국 입양 홍보회 설립자가 되었죠. 그분의 삶이 아홉 살 때 하나님을 믿고 입양한 아버지, 예, 자신을 입양한 아버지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변화되게 되죠. 그 아버지가 예, 자신이 청년 때 이야기해 준 게 있습니다. 예, 그 이야기가 그날 간증의 제목이었죠. 세 번째로 가장 좋은 결정. 예. 첫 번째 좋은 결정은 하나님을 만난 것, 믿은 것. 두 번째는 자신의 아내와 결혼한 것. 세 번째는 이 스티브를 입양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티브를 만난 것이 세 번째로 가장 좋은 결정이라고. 그의 삶이 믿음의 아버지를 만남으로 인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도 다른 이들에게 나눠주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 아홉 살 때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고 그 아버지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고 그런 가정을 순순히 받아들이는 그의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다윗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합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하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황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그 일이 사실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런데 그 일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황이지만 이것은 무기력이 아닙니다. 또 무조건 참아야 하는 금욕주의도 아닙니다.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참아야 해서 무턱대고 참은 것도 아니죠. 오히려 그는 적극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힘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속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생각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는 계획, 그 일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하나님이 그의 집을 세우심을 순순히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내 삶에 예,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온전히 순종하는 것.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내가 다 결정하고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이끄시며 함께 동행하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죠. 믿게 되죠. 다윗은 이 기도의 자리에 앉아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서 하나님의 언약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왕되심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가 세우려고 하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자신을 맡겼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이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서 하나님이 내 삶을 위해 하시는 일을 복으로 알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박수를 받아야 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 앞에서 박수를 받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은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내 계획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왕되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다윗의 그러한 행동이 결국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되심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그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그는 너무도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의 계획대로 다 된 것은 아닙니다. 그의 계획으로 따지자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하던 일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소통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일 가운데 자신이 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 가운데 바로 내가 있다는 것을, 당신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그 자리가 바로 적극적인 아무것도 하지 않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는 참으로 힘듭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좀 쉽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예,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무기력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무턱대고 참아야 되는 금욕주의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도의 자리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진짜 나의 왕이시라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그에 따르는 삶입니다. 순종하는 삶이죠. 그럴 때 우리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모리슨 장로님의 삶은 그저 입양되어서 공부를 열심히 해 나사에 입사하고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고 또 입양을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삶에는 그 아버지의 믿음의 삶이, 또한 그를 사랑해, 사랑하고 돌봐줬던 홀트 할아버지의 삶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습니다. 그 뒤에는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야 합니다. 내 계획대로 다 하려고 하지 않고 적극적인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그 앞에 앉아 적극적인 아무것도 하지 않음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기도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차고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복음의 능력을 맛본 다윗의 기도 두 번째는 자신이 하나님의 것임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이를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는 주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하나는 주의 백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주의 종이라는 표현이 열 번 나옵니다. 주의 백성이라는 표현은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서 자신이 누구이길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는가 궁금해졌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재론적인 질문을 한 것이죠. 아주 근원적인 질문을 한 것입니다. 뭐라고 질문합니까? 오늘 본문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이죠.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의 질문은 응답을 받습니다. 그는 주의 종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약속을 맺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애굽에서 구원하셨던 것처럼 여기까지 인도하셨듯이 앞으로의 그의 길 가운데 이끄실 것을 그는 확신했습니다. 주의 종이십니까? 주의 백성이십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실까요? 시편 팔 편 일 절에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그리고 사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다윗은 그의 유언이 스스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이죠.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스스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있죠. 하나님이 자신을 높이셔서 왕이 되었고 기름 부음을 받았고 자신이 노래를 잘하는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그렇게 표현합니다. 왜? 하나님 앞에 이제 곧 갈 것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 객관적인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사무엘하 이십삼 장 삼 절 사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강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아멘. 스스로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셨고 그의 자아상이, 그의 정체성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하나님이 자신을 바라보는 그 관점으로 스스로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그는 오히려 더 정직해졌고 담대해졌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 놀랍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이렇게 보십니까? 스스로 그냥 이렇게 말한다면 교만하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그렇게 보신다는 거죠. 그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표현하고 있죠. 저와 성도님들이 이렇게 다윗처럼 당당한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자, 이웃을 축복하는 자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나는 주의 백성입니다. 믿으십니까? 주의 백성답게 사십시오. 주의 종답게 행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는 그렇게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를 깨닫고 확신하게 해줍니다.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앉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야 하죠. 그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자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큰 은혜 가운데 사는 자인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을 우리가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몫을 다하는 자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삶이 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맛보는 사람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늘 확신하는 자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종으로, 백성으로, 백성답게 살아가게 됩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웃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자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한 주 또 이 남은 한 해 가운데 기도의 자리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적극적인 아무것도 하지 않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동역자의 자리에 앉으시기를 축복합니다.